이 모든 것은 생존을 위한 타협입니다.
사실 제가 이 친구들을 가장 많이 의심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머리 스타일이었거든요. 저 레게 머리 같은 거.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서 직접 면도를 한대요. 직접 면도를 하고 본인들이 꼭 꼰대요. 이게 곱슬머리에서 잘 꼬이나 봐요. 음.
오늘은 독화살에 필요한 독을 채취하러 가는 중입니다.
걷는 길이 평평한 길이 없고 울퉁불퉁 돌밭이에요, 죄다. 아니면 가시덤불. 근데 나는 지금 어우, 등산화를 신고 걸어가도 발목이 그냥 백팔십 도로 팍팍 돌아갈 정도로. 어허.
드디어 독이 나오는 desert rose 나무에 도착했습니다. 이 나무는 강력한 신경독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소량으로도 동물을 마비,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이게 맛 이렇게 보고 별 맛이 안, 어우, 써! 써, 써, 써.
Now it's fresh. So when you try to, you can just take it, you can taste, it's no problem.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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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But the problem is when it touches the blood. Yeah, when it touches blood is problem. So yeah, they're cutting.
아,
So you can also drink. But if you have a problem, the stomach is, is a big problem. You, you will die.
오케이. 그 독에, 독이 손에 묻었다고 이렇게 하지 말랍니다. 먹으면 그냥 뒤진대. 그냥 조심하래. 한국에 좀 싸갔다가 죽일 놈들 몇, 이렇게 짜가지고 몇 명 먹일까? 예, 내가 알고, 내가 알고 있는 카메라 감독이 있어.
누가 기억나나요?
Ika sasa sababu
어, 서씨성을 가진 카메라 감독이 있는데 그 인간한테 먹이고 싶다.
ishirini na mara tatu.
채집한 나무 속을 짜내 진액을 추출합니다.
오케이.
Mais, mais koko.
Tutuko ya paka paka
Abe ya abe ata nenda kamchukulia nani
Amana chogo shinu
아하.
maji.
maji mletego.
혹시 남아있을 독은 재로 씻어내야 합니다.
Kwa koko.
어, 어.
Je.
오케이.
Ichi au kwa katina.
어.
엄청 걱정해주네, 친구라고.
아, 어, 마음은 고마운데 난 지금 아무렇지도 않은데 자꾸 내 손을 쪽쪽 빨아먹으니까 약간 어? 남자가 내 손가락을 빠니까 좀 이상하네. <laughs>
새로운 사랑의 눈을 뜨는 건가?
어? 커밍아웃 해버릴까 보다 진짜. 어?
수액은 불 위에서 천천히 졸여 농축시킵니다. 나중엔 엑기스만 남아 까맣게 변합니다. 그리고 재를 섞어 점성을 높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독은 화살촉에 감습니다.
Enge. Hako ana ipita ya bawa iko ama chikina tamana akwele tana. So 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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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 ama a heka. Ema kena son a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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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a. Zasi halaka. Pana kwete meta sa. Netse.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세대를 거쳐 전해진 생존을 위한 지식입니다.
활을 생명처럼 여기는 것 같아요. 이동하는데 무조건 활을 들고 다녀.
사냥부족답게 활과 화살은 늘 몸에 지닙니다.
군인들이 총을 생명처럼 여기듯이 활을 생명처럼 여기는 것 같아요. 이동하는데 무조건 활을 들고 다니네. 다 하나씩. 애기들도, 여기 어린 친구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활을 들고 다닙니다. 자기 활이 있나 봐요, 다.
그들이 모인 곳은 커다란 바오밥 나무입니다.
아, 여기 기둥 같은 거를 박아놨네. 올라가기 쉽게.
기둥을 사다리 삼아 나무에 오릅니다. 사람의 무게를 충분하게 버틸 수 있도록 단단하게 고정시킵니다. 하나둘 바오밥 나무 정상에 오르는데 저 위에 오르면 뭐가 있는 걸까요? 일단 따라 올라갔습니다. 아마도 그들만의 아지트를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아이고.
여기 위가 생각보다 그래도 좀 넓은, 넓은 자리가 있어요.
나무 위에서 내려다보니 아찔한 높이입니다.
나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 어떡하지? 나 지금 올라오길 어떻게 위에만 보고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 떨어지면 다리 부러지는 걸로 끝나질 않을 것 같고, 와, 지금 내려갈 수, 내려가지 못할 것 같아.
그들은 과연 어떻게 내려갈까요? 나무줄기를 타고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자연을 놀이터 삼아 자라온 그들에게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 보는 사람도 지금 조마조마합니다. 뚝 부러지면 그냥 바로 떨어지는데 삼, 사 미터도 넘는 높이에서.
이번엔 어린 소년이 자신의 키만한 활을 당깁니다.
오,
역시 사냥부족 후손답습니다.
오우, 씨, 빠지지도 않아. 오.
Akaye a ame sana mate aka a ubisa ana wana kukwena kwete e taiko ko o eh kwetu chia akwaza popo.
야, 이, 이 친구가 활 쏘는 거를, 활 쏘고 활 만들고 사냥하고 이런 거를 아버지한테 다 배웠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팔 까지고 막.
소년의 다리엔 온통 상처투성입니다.
여기가 사실은 다 가시밭이에요. 가시밭인데 저희 옷을 입고 다녀도, 우리가 옷을 입고 다녀도 막 끓기고 여기 상처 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꼬마애도 온통 상처인데 그러고 따라다니면서 사냥을 하네.
Ko haza a afia be ma bebe chi e be mana be ma bebe ata khete na chuche be ukua aka mana makwi bi kwene shuku asuku asuku haka ame mana be koko ne eko.
우리에게도 활쏘기를 한 수 가르쳐주고 싶답니다.
Ata.
오, 맞았어. 되게 먼데 맞았어요. 와, 깊이 박혔나 보다. 오호. 야, 이게 쇠도 아니고 그냥 나무인데 이게 박혀버리네, 나무에도.
저도 직접 쏴봐야겠습니다.
보기엔 그저 쉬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야, 이거 되게 의외로 줄이, 오우,
Bon, bon, bon.
오케이.
또 땡기래.
안 당겨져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불불 떨린다. 와, 요것뿐이 안 나왔어.
그죠.
어머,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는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
이제 알았어. 어우, 나 힘을 안 줬거든.
지금 아니었어?
활이 부러질까봐. 나 알았어. 에이, 활 부러져도 난 책임 안 져. 뿌이! 아, 아, 아. 저걸 찍어줘야지. 저걸 찍어줘야지. 아, 이 쉬운 게 아니네. 오, 아저씨 사실은 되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삐쩍 말라가지고 별로 힘이 없을 줄 알았는데.